아니 아니.
어.
그래?
이거
아, 근데 아니 아니면 못할 것 같아.
어, 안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요, 입술만 바를게요.
아니 아니야, 너 없어도 돼.
왜요?
이제 네 명으로 자 포레스텔라가 사실 번호를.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엠씨배 컴백 라이브 기쁨 두 배 행복 두 배 엠씨배입니다. 오늘은요 이 년 만에 아, 컴백한 아, 정규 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팝페라의 대통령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아, 네, 포레스텔라가 네, 이제 네 명 그룹으로 포레 어, 포레스텔라가 가시죠.
어, 우리 맞다.
이, 이, 인사드릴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포레 포레
저희는
네, 스텔라입니다.
입니다. 네, 그렇죠.
프레스텔라입니다.
어, 저희가 어, 멤버가 바뀐 줄 알았는데 다시 이제
맞습니다.
아, 급하게 왔어요, 우림 씨가.
신곡이 됐네요. 네. 엠씨배 컴백 라이브거든요. 컴백 아티스트 타이틀곡이 아닌 수록곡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맞습니다.
아하.
어.
아, 타이틀곡을 많이 들었어요. 스릴러.
아, 네.
스릴러 맞나? 스릴러. 어, 그거 오프닝 뭐, 에, 아, 아, 뭐 누가 하더라고요. 맞아. <laughs> 좋습니다. 아, 열 곡이나 수록이 돼 있고, 어, 또 다양한 곡을 제가 다 들어봤거든요.
네.
연도 그렇고 너무 좋고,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 넬라 판타지아는 원래 알- 알- 있던 곡이고, 함께하는 여러분 다양한 곡 여러분이 있으니까 또 특별히 또 어, 사월 삼십일 날 음, 포토 앨범이
음,
아.
발매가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사월 삼십일 발매가 됩니다. 어떤 어떤 앨범이죠?
더 포레스텔라라고요. 저희 정규 삼 집인데요.
네, 네.
저희 앨범 안에 또 포토카드랑 이런 아주 포토북이 있죠.
포토북이 있죠. 네.
네.
한번 들어주시면.
아, 어.
네, 포토북이 있죠. 네.
네. 저희 굉장히 다양한 포레스텔라의 모습을 담은 더 포레스텔라 삼 집이 네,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야, 음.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저는 가장 좋은 곡이 있어요.
어떤?
조민규의 바람.
아!
아.
바람.
<laughs>
아.
아.
아파서 가슴 치네.
조민, 그렇죠, 그렇죠.
아, 부끄럽다.
조민규의 바람.
예, 예.
이 곡이 좀 수록돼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아, 아닙니다. 그 곡은 이제 번외곡으로.
아, 궁금해요.
네네네. 번.
어떤 바람이었나요?
<laughs>
십구 금 바람이었나요?
<laughs>
<laughs>
저, 저희가 생각하는 그 바람이
어, 멘트 좋은데 역시.
나의 바람이야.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야, 역시 배두훈이 다릅니다.
아, 아, 저는
예.
진행을 잘해요.
저는 그 소망 이런 바람인 줄 알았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오, 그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거예요.
오, 그러네.
네,
그거예요.
바램, 바람.
네, 그런 줄
아.
역시, 야, 배씨가 다릅니다.
알았는데 약간 의미가
<laughs>
역시
그냥 바람인 것 같아요, 그냥.
그대는 바람 폈다.
아, 네, 아, 어,
그대는 바람이야.
포레스텔라의 포레스텔라의 유재석, 배씨 가문의 자랑.
네.
대한민국 삼 대 배씨가 있어요.
어. 예.
배용준, 그리고 배수지, 배두훈.
어.
아, 사랑을 부탁을 드리고 이제 앞으로 활동 계획 좀 얘기해 주시죠.
저희 이제 유월부터
유월부터 입사를
<laughs> 아, 그렇죠. 어, 입사 예정이시구나.
저는 다시 강주임이 되기로 했고요.
아, 그러셨군요.
네.
이제부터 이제
네.
저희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기대가 많이 되고 우림 씨, 뭐 한마디 하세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저희 삼십 앨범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께 어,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어, 포레스텔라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삼십 앨범 중에 가장 애정하는 곡 한 곡 꼽자면?
일단 My Heart Will Go On.
어, 타이틀곡 말고 트리플 타이틀곡이잖아요.
어.
아, 그렇죠.
하고 저기 스릴러하고 하나 더
오.
그리고
있는데 함께
아,
함께하는
이유 세 곡이잖아요. 그거 말고 여기 엠씨배 수록곡입니다.
함께하는 그거 말고
숨겨둔 명곡을 찾아야 돼요. 다 아는 곡 말고.
당신이 듣던이라는 곡.
당신이 듣던 오, 육, 칠, 팔.
그리운 마음에 추억을 거닐며 이렇게 곡이 있습니다. 네.
기가 막히다. 네, 포레스텔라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레스텔라
노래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이거 맞나요? 네.
엠씨배.
최민 씨 배웠다며.